오늘은 오븐이 필요 없는 어... 오늘의 요리는 바로바로 밥솥 카스테라. 박력분, 설탕, 버터 혹은 식용유, 카놀라유, 우유, 견과류. 오늘은 오븐이 필요 없는 밥솥으로 만드는 카스테라, 대왕 카스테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떠세요? 기대되세요? 그렇다면 춤을 춰! 따라오세요. 아, 뿅! 어때요? 자, 여기다 이제 무엇을 할 거냐? 계란, 헐! 준비물에 계란이 빠졌어요. 자, 제가 계란 네 개를 가져왔어요. 계란 네 개를 분리해 줄 겁니다. 어, 흰자는 많은 곳에, 노른자는 조그만 곳에. 달걀 까는 법 한번 보세요. 제가 보시다시피 잘해요. 이 노른자도 맛있어요. 아, 다 됐습니다. 자, 다 분리해줬어요. 자, 알끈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설탕 나타나라. 뿅! 어떠세요? 설탕 반 컵을 넣어줘요. 시작됩니다. 시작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밝은 색깔이 나왔어요. 보이세요? 자, 노른자에다가 꿀 한 스푼만 추가해줄게요. 두 스푼 같은 한 스푼. 저는 물엿에 안 넣을 거기 때문에. 와, 진짜 크리미. 괜찮은데요? 자, 이제 머랭치기가 시작됩니다. 출발! 하, 자, 거품이 나오면 이 종이컵 반 컵의 삼분의 일만 설탕을 넣어주고, 아, 다시 저어요. 자, 드디어 머랭이 완성됐습니다. 뒤집었는데도 떨어지지 않아요. 이 정도면 된 겁니다. 자, 여기다가 요 노른자 있잖아요. 노른자를 부어서 섞어줄 겁니다. 부어줄게요. 오, 색깔이 장난 아닌데? 자, 저는 밀가루를 두 번째 걸러서 넣어줄 겁니다. 나타나라. 한번 채 쳐줄게요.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이게 약간 양옆으로 하는 게 <laughs> 가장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베이킹을 한다면 집안이 부엌이 난장판이 돼요. 사실 제가 명장이어서 비밀로 공개하는 건데 전 요리사예요. 자, 이제 실리콘 주걱으로 살살 저어주면 됩니다. 어떠세요? 에이에스엠알. 이게 퐁퐁 퐁퐁 소리 나요. 퐁퐁 소리. 다 넣어줬다면은, 자, 저는 아, 여기다 식용유 두 스푼인데 저는 요 버터 오일을 넣을게요. 버터를 넣고 싶은데 보통 귀찮아서 두 스푼 정도, 우유도 두 스푼. 거품이 죽지 않게 저어줘야 됩니다. 호두랑 아몬드를 으깨가지고 넣어줄게요. 제가 호두랑 아몬드를 이 봉지 안에서 되게 부셔줬어요. 아몬드도 저어줘요. 아낌없이 넣는 나무. 드디어 반죽 끝! 이제 밥솥을 불러오겠습니다. 뿅! 제가 밥솥을 불러왔는데 이 밥솥 안에다가 오일로 다 칠을 해줘야 돼요. 이용해서 이렇게 뿌렸고요. 실리콘 주걱으로 잘 발라줄게요.
반죽을 넣어줄게요. 와우. 넣어줄게요. 안에 있는 기포를 좀 빼줘야 돼요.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
하이. 친절하시네요. 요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찜기를 해주셔야 돼요. 찜기. 아, 찜기가 어디 있을까? 한번 찾아볼까요? 보드? 뭐야, 뭔지 모르겠어. 아, 찾았어요.
영양밥 만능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만능찜 맞아요. 어, 만능찜 이십 분으로 해야 되는데? 사십 분 해볼게요.
만능찜 사십 분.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아, 고마워. 어, 이거 다 됐습니다. 다 돼서 한번 열어볼게요. 빠바바밤빰. 헐, 대박. 어, 약간 이게 다 된 건가? 이거 저는 다 된 것 같아요. 보온으로 십 분만 놔두고 이제 꺼내줄게요. 십 분이 지났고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오, 오, 약간 겉에가 좀, 아, 이게 약간 가라앉네. 자, 이걸 일단 빼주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헐. 음. <laughs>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살짝 식혀줄 거예요. 자, 살짝 식혀줬고 이걸 한번 이제 언박싱 해볼게요. <laughs> 어때요? 팡팡팡팡. 완전 웃겨요, 완전 웃겨요. <laughs> 아, 진짜 웃겨. 뒤집어주고 아몬드랑 호두도 넣어줬어요. 어떡해. 자, 우유도 한번 따라줄게요. 어떠세요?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견과류가 가득한데? 먹어볼게요. 음, 와, 완전 카스테라인데? 카스테라보다 더 맛있어. 되게 부드럽고 아니 진짜 촉촉하네. 여기다가 호두랑 아몬드를 넣어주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냥 먹었으면 아 그냥 별 다를 거 없는 카스테라네 이랬는데 아몬드랑 호두를 넣어주니까 씹힌 맛이 와우 아우 에요. 그리고 우유랑 같이 먹으면 대박 사건. 제 장남하는데 저는 이거 진짜 한 이번 년 안에 여섯 번은 더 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네. 이렇게 집에서 빵을 만들어 먹을 줄이야 내가. 만족스러운 빵 브이로그였습니다. 어떠세요? 베이킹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소리질러! 팁을 빠르게 정리해드리자면 아몬드와 호두 등 견과류를 넣은 것은 굉장히 좋은 선택. 또 베이킹을 했을 때 특히 휘핑할 때 전동 휘핑기가 있으면 훨씬 좋을 거다. 자, 세 번째, 그럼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베이킹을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좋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